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한국 닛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자동차 그룹 닛산은 천구백삼십삼 년에 요코하마에서 설립된 글로벌 자동차 제조회사입니다. 처음에는 소형 승용차와 차량 부속품의 생산업체로 출발하였지만 점차 부속품이 아닌 직접 자동차를 제조하는 업체로서 성장하며 일본이 글로벌 자동차 업체라는 것을 몸소 입증했습니다. 한국의 닛산이 설립된 것은 국제적으로 명성을 이루고 난 이천사 년으로 이천오 년에는 인피니티, 이천팔 년부터는 다양한 모델들을 차례로 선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닛산의 디자인이 유행하며 국내에서도 닛산에 대한 브랜드 인지도가 높아지고 알려졌으며 일본의 대표 자동차 제조 기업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한국 닛산 채용은 수시로 진행되고 있으며 제출 서류로는 국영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입니다. 전형 방법은 일 차 서류 전형과 이 차 면접 전형으로 진행되며 직무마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닛산으로 입성하기 위해서는 위의 면접 질문보다 더욱 체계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는 자동차 산업의 기업별 특징과 인재상을 바탕으로 합격하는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일 대일 맞춤 취업 컨설팅으로 여러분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을 도와드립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기업 채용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 정보와 채용 정보, 그리고 기업 정보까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